안녕하세요. 동안사랑 김원장입니다. 사실 얼굴에서 그 세련됨을 표현하는 가장 얼굴의 중요한 그 턱, 라, 턱 라인이 사실은 턱끝 모양입니다. 턱끝이 샤프하게 이렇게 모양이 받쳐줘야 사각턱 축소술이나 여러 가지 그 시술들이 더 빛이 나거든요. 얼굴이 더 작아 보이게 만드는 거는 여기를 들어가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턱끝 모양이 날렵하게 잘 형성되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윤곽 성형에서 턱끝 성형이 차지하는 그 비중은 굉장히 높습니다. 어, 턱이 작을 수도 있고 과다하게 발달할 수 있는데 그 두 가지의 경우에서 이제 수술이 이루어지겠죠. 턱이 큰 경우에는 보통 주걱턱이라고 보통 표현을 하는데 높이를 낮추거나 이제 남자의 그 강인한 턱처럼, 여성분이지만 강인한 턱처럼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벌어져 있는 그런 턱, 그런 턱 모아줘야 되고 높이를 조절하는 그런 성형이 하나의 축일 수 있고요. 또 하나는 턱이 너무 작은 사람, 턱이 작은 사람은 세 가지 증상이 있습니다. 일단 딱 봐도 여기가 좀 들어가니까 좀 뭐랄까 인상이 좀 이렇게 세련되지 못하게 그렇게 돼 보이는, 작아 보이는 현상. 또 하나는 근육이 여기가 뭉치는 현상. 뼈가 작으면 근육이 약간 반쯤 수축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턱 끝에 그 근육이 약간 찌글찌글하게 이렇게 뭉쳐져 있습니다. 그런 현상이 무턱이신 분이 흔히들 있는 증상이고, 또 하나는 턱이 작으신 분은 이 목과 이 턱 끝 사이 거리가 짧기 때문에 약간 이 턱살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턱이 작은 사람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화가 더 많이 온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무턱인 경우에 무턱을 개선하는 것도 얼굴이 작아지게 보이게 하는 현상도 있고, 전체적으로 얼굴을 좀 더 세련되게 만드는데 지대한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무턱이 있으신 분은 이렇게 턱이 뒤로 후퇴한 느낌이 드니까 약간 인상이 좀 세련돼 보지 못하고 좀 이렇게 좀 어딘가 모르게 좀 미적으로 많이 부족해 보이죠. 그리고 뒤로 이렇게 들어가면서 여기 음영이 턱 모양이 정확히 나오지 않고 근육이 뭉쳐서 이렇게 솟구쳐서 볼록 나오게 되죠. 그래서 근육이 여기 이렇게 뭉치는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또 여기 턱, 턱 밑도 약간 이제 살이 남아도는 현상, 세 가지 현상이 다 있죠. 무턱을 이제 해결하는 거는 이제 크게 세 가지 솔루션이 있는데, 단순하게 이 피부 볼륨을 좀 피부 볼륨을 늘리는 방법, 필러나 지방이식 같은 거로 여기에 볼륨을 넣는 그런 방식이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이제 살이 늘어나니까 아무래도 무턱 느낌은 좋아지지만 근육이 찌글찌글한 것까지는 개선이 안 되겠죠. 근육이 이미 반쯤 수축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여기 바닥에 보형물을 넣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형물의 위치는 뼈 바로 위에 얹히기 때문에 겉에 있는 근육을 이렇게 팽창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더 찌글찌글한 그런 근육의 음영을 많이 좋아지게 만들고, 그렇지만 보형물이 들어갔다고 해서 여기가 더 넓어지는 건 아니니까 이제 턱 밑에 그 살이 남아도는 현상은 개선이 되지 않겠죠. 마지막으로 제안하는 그 턱끝 성형의 가장 중요한 수술은 턱끝 그 절골 성형입니다. T절골 성형이라고 보통 얘기하는데, 턱끝 뼈가 앞으로 전진을 하는 겁니다. 뼈가 이렇게 있는데 앞으로 전진을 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내밀면 여기가 다 더 펴지잖아요. 턱끝 뼈가 앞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계단처럼 이렇게 전진을 하게 되면 아, 앞에 피부를 팽창시키기 때문에 무턱 느낌도 해결이 되고 근육도 찌글찌글한 게 좋아지고 여기가 좁아서 생기는 그런 이중턱이 많이 개선이 됩니다. 이분이 바로 그런 방법으로 수술하는 사람인데요. 좀 이렇게 뭉툭한 느낌이 이렇게 샤프해졌죠. 뭐 보형물 넣은 건 아닙니다. 근데 이제 뼈가 앞으로 전진한 이유 하나만으로 턱선이 좀 더 샤프하게 되고 근육의 음영이 보이지 않습니다. 옆에서 봤을 때도 여기 피부가 좀 남아서 이렇게 좀 뭉친 듯한 느낌이 샤프하게 선이 형성되죠. 그래서 이런 세 가지 방법인데, 이거는 이제 윤곽수술이니까 아무래도 전신마취로 해야 되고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느낌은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무턱 성형은 세 가지 방법이 있다. 그리고 각각의 장단점이 있다. 이런 면도 오늘 소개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번에는 턱끝 절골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자 합니다. 아, 조금 어렵죠. T절골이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는데 T자 모양의 그 절골을 통해서 높이, 폭, 앞뒤 전진을 다 한 번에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수술입니다. 양악수술을 보통 고려하시는 분도 이쪽으로 가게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양악수술이라는 걸 이제 많은 정보가 있지만 사실 양악수술은 굉장히 큰 수술이고 치아 교합이 안 맞으면서 턱 모양도 많이 외형상 이제 변형이 있는 경우에 보통 선택을 하게 되는데, 교합을 더 우선을 두느냐 모양을 더 우선을 두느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이제 윤곽 쪽으로 가느냐 양악 쪽으로 가느냐 선택을 하는 건데, 중요한 거는 충분히 이제 치과 전문의 선생님과 성형외과 선생님의 의견을 이제 같이 잘 협진하는 병원에서 의견을 잘 들어보시고, 어, 교합이 너무 지나치게 안 맞은 경우에는 분명한 거는 양악수술을 먼저 고려하는 게 맞습니다. 양악수술을 먼저 고려하지 않고 윤곽수술을 먼저 하게 되면 나중에 양악수술을 하기가 어렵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밑쪽으로 가는 방향이 꼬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양악이 필요한지 여부를 먼저 진단을 받으셔야 되고, 충분히 진단을 받았지만 선택적으로 나는 윤곽수술을 선택하겠다, 아니면 교합 문제는 심하지 않고 모양상의 개선만 바란다, 이런 경우에 윤곽수술을 가게 되는데, 그럴 때 하는 수술이 바로 T절골 성형입니다. T자 모양으로 높이 줄이고 폭 줄이고 전후 조절하고, 그 다음에 사각턱 수술과 같이 연계해서 나머지 부분을 다듬고, 이렇게 해서 얼굴 턱선을 말끔하게 다듬을 수 있고요. 소위 말하는 이제 뭐 돌려깎기라는 그런 수술은 해서는 안 되는 수술이거든요. 왜 그러냐면 턱끝에는 이런 데와 달리 굉장히 많은 중요한 근육들, 표정근들이 다 여기 붙어 있습니다. 이 근육들이 다 붙어 있는데 여기를 깎아버리면 얼굴 모양이, 근육 모양이 상당히 어색해지거든요. 턱끝의 그 근육의 부착을 살리면서 턱끝을 제외한 나머지 영역을 줄여서 모양을 만드는 수술, 이게 바로 턱끝 성형이고 그 이름이 대표적인 수술이 T절골 성형입니다.